거짓말하면 딱밤, 딱밤 이십 대. 오, 진짜 왔어. 와, 진짜 왔어. <laughs> 와, 진짜 왔어. 와, 진짜 왔어. 와, 진짜 왔어. 진짜. 와, 크다. 와, 와,
삼 플러스 오유.
우와, 겁나 커.
됐어.
우와, 와,
후루루루 콩우님이 허.
복일, 복일 보고 있니? 복일님 잡았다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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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후루루루 콩우님이
왔다. 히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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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, 히트, 히트! 자, 아까 먹물 한번 쏠게요. 히트, 히트! 바로, 바로 밑에. 에이제이 삼 탄 플러스. 자, 히트. 쳐다봐 삼 탄 플러스. 에이제이 사이즈 좋죠? 좋죠? 자, 아직, 아직 죽지 않았어.
리 원숭이님이 징이 하이.
징이, 보이냐? 야구르지? 징이, 야구르지? <laughs>
후루루루 콩우님이 징이님 안녕하세요.
왜 안 고파?
징이 중식집에서 양장피 해파리 있잖아요.
<laughs>
뭐야?
왜? 입질 왔다고? 오. 아, 떴다, 떴다, 떴다. 오. 화이팅! 화이팅! 잡아. 잡았다. 와, 화이팅! 야, 이상하게 그래. 와, 매니저님 뛸 줄도 안다.
우와, 내 하나 저쪽으로 가더니.
조용히, 조용히 뛰어가자.
와, 그래. 와, 소리 없이 뛰어가네. 잘한다. 이야.
엄청 커, 엄청 커.
와.
엄청 커, 엄청 커.
한수 오빠는 앞에서 뭐 했노? 애기 하나에 정신이 팔리 삐네.
와, 진짜 크다, 이거.
그러니까 애기 하나에 정신이 팔리 삐어, 오빠가. 오빠 겁나게 커. 벌써 삼수네.
보여줘야겠다.
아니, 그래 소리 없이 막 뛰어가더라고. 그러니까. 야, 소리도. 와. 이거 볶아 먹으면 겁나게 맛있겠다.
와.
늦자지 말고, 오빠.
대박, 대박. 카메라 안 들어와. 와.
내가 볼 때 떨어지면 절로 간다. 오, 한 삼십 센티미터?